오늘이 이월 오일이죠? 이월 오일. 아, 일단 먼저 이번 주 좀 공지 좀 드릴게요. 아, 내일은 하루 종일 좀 어수선할 것 같아요. 의원정담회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요. 그리고 내일 또 오후에 의원님들 전통시장 둘러보러 가시는데 직원들 몇 명 동행해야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내일은 예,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진행하고요. 그리고 목요일 날은 또 패스하겠습니다. 목요일 날은 예, 제가 권고드립니다. 다 네 시에 가십시오. <laughs> 예, 전통시장 체험 네 시에 그날은 마침 명절 전날이고 하니까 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팀원들은. 예, 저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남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지킬 테니까 예, 목요일 날은 연휴 전날은 네 시에 다 예, 이건 뭐 제가 감히 뭐 지시나 뭐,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닌데 강력하게 권장드리니까 네 시에
그러면 팀장님 수요일 날 가시면.
아, 아니, 저는 봐서 예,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목요일 날은 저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전 못 가요. 그러니까 <laughs> 목요일 날은 그래서 결론은 뭐냐? 오늘하고 퐁당퐁당해요. 내일은 정담 있으니까 패스하고 모레 진행하고 그리고 연휴 전날 목요일 날은 또 패스를 하겠습니다. 목요일 날은 일찍들 퇴근하시고요. 첫 번째 걸 서울신문부터 볼게요. 감세는 마법이 아니다. 아, 좀 이게 심상치 않은 게 제가 전에 설명드렸나 모르겠는데 서울신문이 지금 서울신문 정권에 따라가요. 그때그때 좀 근데 요즘 물론 서울신문은 아예 보수적 보수 언론으로 치더라고요. 실제 읽어봐도 그렇고 어, 재밌는 게 정치적인 어떤 이슈에 대해서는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보다 더 심하게 예, 보수적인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 개 봤죠. 중앙일보에서도 봤었고요. 조중동, 서울신문 보수 언론에서조차도 어, 지금 이 감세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쪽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대표적인 그런 거고, 제가 이 글은 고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정부의 감세 정책에 대한 비판에 대한 글을 많이 살펴봤는데 친절하게 이제 레이거노믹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 레이거노믹스를 갖다가 상당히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놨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얻어 건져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서 골랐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단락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나눠볼게요. 첫 번째 단락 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단락은 이제 현 정부, 우리나라 현 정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재밌는 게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세 단락에서는 레이거노믹스를 비롯한 어떤 미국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에서 다시 우리의 경우로 왔습니다. 좀 특이한 구조, 재밌는 구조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단락. 이게 바로 이제 레이건 행정부, 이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건 때 경제적으로 좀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어, 읽어보시면 아시겠죠. 얻어 걸렸다 이거예요. <laughs> 얻어 걸렸다. 레이건이 잘해서가 아니라 그 감세 정책이 성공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저 속된 말로 좀 운이 좋았다 이거예요. 쇠뻑이 좋았다. 더블 딥은 뭐냐면은 W 생각하시면 돼요. W. 이렇게 경기가 뚝 떨어졌다가 잠깐 올라가다 또 떨어져 가는 거예요. 이중 침체죠. 이게 저게요. 팔십 년대 초반에 이제 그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석유 파동이 일어나요. 이제 석유 파동이 나서 전 세계 경제가 이제 암흑으로 빠졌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살아나요? 성장을 했어요. 성장하는가 싶더니 미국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올려버린 거예요. 또 여러 가지 사정상 금리 올라가니까 또 당연히 이제 시장이 얼어붙었죠. 실물 경제가 얼어붙었죠. 금리를 인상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중 침체 그 시기에 이제 레이건 행정부가 이제 들어섰는데 어쨌건 팔십삼 년도 사 년도에 경제가 반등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 저 레이거노믹스 신화의 시작이다. 아, 이 년에 걸친 성장이 부, 부자 감세 힘이었다. 지금도 믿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맹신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레이거노믹스 잠깐 얘기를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레이거노믹스가 실제적으로는 별 효과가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를 잠깐 왔습니다. 여기서 볼 거. 자, 윤석열 정부 집권 초 재정 건전성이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그러면서 뭘 비판했어요? 문재인 정부 때 확장 재정을 비판을 했죠. 세금 퍼주기, 복지 포퓰리즘 막 욕을 했죠. 코로나 지원금 막 많이 주고 했죠. 그리고 이 기조를 유지한다고 그랬는데 정작 지금 윤석열 정부가 자기 말 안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재정 건전성. 재정 건전성은 두 가지예요. 세출을 줄이거나 세입을 늘리거나. 우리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부자 되는 방법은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된다. 돈을 잘 버는 방법, 돈을 잘 쓰는 방법. 잘 벌거나 잘 쓰거나. 그러니까 이걸 세입 세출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결국 뭐냐면 재정 건전성이라는 게 뭐겠어요? 세입을 늘리거나 내 주머니에 정부 곳간에 들어온 돈을 늘리거나 세금을 많이 걷거나 아니면은 나간 돈을 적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부는 나간 돈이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보편적 복지를 하느라고 코로나 때 이제 돈 많이 푸느라고. 그렇다면은 같은 얘기로 치자면은 윤석열 정부가 그 재정 건전성 기조를 유지를 하려면 나가는 돈을 틀어막거나 세입을 늘려잡아야 되는데 지금 감세 정책이 문제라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건전 재정에 대한 정의가 친절하게 나왔죠. 세 번째 단락. 어. 세출이 세입을 초과하지 않아. 그리고 마이너스 적자 가계부 쓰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채를 발행하자 결국 빚내지 말아야 된다 이거죠. 재정 건전성 간단합니다. 결국은 버는 것보다 적게 써가지고 빚을 내지 말아야 되는 상태인데 다시 말해서 넉넉하게 세입이 들어와야 되는데 세금은 역대 최대로 지금 오십육 조가 덜 걷혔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감세 정책은 지금 들어온 돈은 점점 줄어드는데 오히려 지금 깎아준다는 정책을 갖다가 지금 막 쏟아내고 있어요. 지금 뒤에 나오자면 총선이 임박했으니까 이걸 비판하는 거예요. 자, 비판을 하면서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가 따라하고자 하는 게 바로 이제 레이거노믹스잖아요. 레이거노믹스를 갖다가 이제 차근차근 비판을 합니다. 이 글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낙수효과도 모처럼 한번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정의를 살펴봅니다. 이게 뭐냐면은 떨어지는 물이잖아요. 떨어지는 물. 분수대. 어? 분수대 물이 이렇게 쭉 하면은 옆에 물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민이나 소상공인 중소기업, 좀 자존심이 상하는 표현입니다. 약간. 서민이나 소상공인 중소기업도 그냥 떡고물 좀 떨어지는 거 주워 먹어라 이거죠. 쉽게 얘기하자면 좀 자존심 상하는 표현이에요. 낙수효과가 사실일까? 아, 읽어보셨겠지만 아니라 이거죠. 폴 크루그만. 참고로 얘기하면 폴 크루그만은 레이거노믹스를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게 이분이 대표적인 케인지안 경제학이에요. 우리 경제학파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신자유주의 경제학이 있고 케인지안이 있단 말이에요. 신자유주의는 시장 자율에 맡기고 작은 정부를 주창하고 이렇게 감세를 주장하고, 케인지안은 큰 정부, 시장의 개입. 정부가 막 할 일이 많다. 그러니까 세금 많이 걷어야 된다. 이게 케인지안이잖아요. 폴 크루그만 교수는 기본적으로 이제 케이, 케인지안 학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레이거노믹스를 비판을 하겠죠. 근데 어쨌건, 어쨌건 그 입장에서 폴 크루그만 교수는 잠깐 경제 반짝 살아났던 건 뭐냐면은 연방준비, 미국 연준에서 금융 완화, 금리 내렸기 때문에 잠깐 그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금리를 갖다 올렸었는데 연준이 이제 금리를 풀었다는 거죠. 그 효과지 사실 레이거노믹스 그 낙, 저 감세 정책의 효과는 아니라는 거죠. 이준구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 이 재정학 따옴표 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그 행정고시 재정경제직, 재경직 준비하는 다 보면은 그 재정학이라는 과목을 따로 공부하거든요. 경제학 말고 재정학. 근데 재정학의 바이블입니다. 이 책이. 이준구 미시경제학자인데 이 미, 이준구 교수의 재정학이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나라 지금 현재 재정경제부에서 정책 입안을 하는 행시 출신 사무관들은 다 이 책으로 공부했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준구 교수의 재정학. 역시 이준구 교수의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재정학 교과서에서조차도 레이거노믹스는 솔직히 얻어맞은, 그냥 우연히 얻어 걸린 거지, 어, 그 효과는 아니라고 본다. 우연히 경기 회복하고 맞물렸다. 이때가 언제냐면 팔십이 년, 팔십사 년, 팔십사 년 이때가 어, 뒤에 우리서 아마 잠깐 언급할 텐데 스티브 잡스, 애플, 퍼스널 컴퓨터를 비롯해가지고 어떤 디지털 경제랄까? 컴퓨터 일 세대가 보물 터지는 시기가 바로 이, 이 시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이 년, 삼 년, 사 년 이때. 그러니까 그걸 얻어 걸려가지고 얻어 탄 거지 감세 정책의 효과를 본 건 아니라는 거죠. 자, 두 번째도 이제 계속 나와요. 좀 약간 어려운 내용인데 레이거노믹스 맹신자들이 언급하지 않, 왜 언급하지 않을 거예요? 자기들한테 불리하니까 언급 안 하겠죠. 뭐냐? 레이건이 무조건 감세만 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법인세율 높였다. 법인세 쪽은 그러니까 소득세율은 소득세는 덜 걷었지만 법인세는 많이 걷었다는 거예요. 이건 레이거노믹스 맹신자들은 가, 감추고 싶은 사실이죠. 레이건도 솔직히 세금 많이 거둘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법인세율을 높였다. 근데 우리 정부 논리, 레이거노믹스를 따르고 있는 우리 정부 논리라면은 자, 세금 높이면은 당연히 기업 투자 위축돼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정부는 레이거노믹스, 그러니까 레이거노믹스 맹신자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법인세율 높이면 안 된다고 반, 반, 반대하잖아요. 기업 세금 깎아줘야 된다. 왜냐? 기업 세금을 높이면 기업 투자가 위축돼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니까요. 하지만 자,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세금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술의 그 당시 분위기라는 거예요. 실제 그때 컴퓨터 사무기 투자가 늘어나면서 오히려 법인세를 높였지만 설비 투자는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갖다 조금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원래대로 하면 법인세를 높이면 기업들이 위축이 되는데 꼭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법인세를, 일단은 법인세를 높였다는 것 자체가 레이거노믹스 맹신자들은 숨기고 싶어하는 사실이지만 실제 레이건도 세금을 올린 적이 있었고 세금 올린다고 기업이 위축된 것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 경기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오히려 투자가 늘어나는 경우도 있다. 감세 정책을 비판하기 위한 글이죠. 법인세 인하, 법인세 깎아주면 법인 입장에 돈이 더 들어오죠. 그럼 뭐냐? 법인들이 딴짓거리를 한다 이거예요. 여기는 주로 이제 그 자사주 매입을 얘기했는데 자사주 매입은 뭐 솔직히 저도 주식은 잘 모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 주식을 갖다 이제 기업이 사들이는 거죠. 근데 자사주를 갖다가 매입을 하기도 하고 소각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때그때 방법을 쓰는데 이게 자사주 매입이라는 게 솔직히 어, 순수한 의도로 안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를, 이를테면 이제 스톡 옵션 같은 경우라든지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의 이기적인 동기로 딴, 딴 데다가 이제 쓴다는 거죠. 결국 남는 돈을 갖다가 가외돈 남는 돈을 갖다 딴 데 쓴다는 거죠. 그래서 좀 뭐 어렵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좀 설명이 축약된 부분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레이거노믹스는 성공한 정책이 아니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보다 중요한 시사점은 결국은 레이건의 감세 정책이 훗날 재정 적자 계속 이렇게 세금 깎아주니까 재정 적자가 더 심해졌겠죠. 건전 재정이 안 된 거예요. 빚이 늘어나고 결국은 민주당 클린턴 민주당 정부가 들어올 때까지 후폭풍이 이어졌다. 자, 이 부분 비문입니다. 확실한 비문이에요. 보다 중요한 시사점은 에서 컴마 끊어보세요. 보다 중요한 시사점은 컴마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어졌다. 뒤에다 는 점이다. 는 사실이다가 들어가야 돼요. 보다 중요한 주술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보다 중요한 시사점은 이어졌다는 사실이다. 이어졌다는 점이다. 이렇게 돼야죠. 이건 비문이, 분명한 비문입니다. 문장이 어색해요. 보다 중요한 시사점은 천구백팔십일 년 어쩌고 저쩌고 후폭풍이 이어졌다. 뒤에 뭐가 없는 거예요. 이어졌다는 사실이다. 이어졌다는 점이다. 시사점은 후폭풍이, 자, 이 글의 주어하고 술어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졌다의 주, 주어는 후폭풍이에요. 이어졌다의 주어는 후폭풍. 그럼 시사점의 술어가 있어야 되죠. 시사점의 술어가 없어요. 시사점의 술어는 이어졌다는 이런 사실이다. 그래서 이거 비문입니다. 잘못된 문장이에요. 감세 신화는 그 이후로도 줄기차게 논박당했다. 뭐 읽어보시고요. 어, 재밌는 게 크루그먼이 이런 말을 했죠. 가장 끈질긴 좀비. 왜 좀비라고 했을까요? 좀비. 좀비는 두 가지입니다. 좀비. 실제 없잖아요. 환상이라고 해요. 환상, 환상, 환상. 두 번째 좀비. 사람을 괴롭히죠. 어, 나쁜 놈들이라고 해악. 환상, 해악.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이미지화 시킨 게 좀비예요. 좀비는 두 가지 성향 있잖아요. 영화에만 나오잖아요. 현실은 없어요. 환상이죠. 그리고 우리 인간을 좋게 해주는 거 아니죠. 어, 인간 잡아먹죠. 그러니까 좀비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결국 고소득 감세 그 환상을 깨야 된다. 이 얘기를 갖다 폴 크루그먼이 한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그 다음 단락에서 마지막, 아, 기획재정부 장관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런 질문에 뭐 대통령이 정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그의 곤혹을 짐작 못할 바 아니지만 국민이 당혹, 이것도 동어 반복을 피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곤혹, 당혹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우리가 곤혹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곤욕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비슷해요. 곤혹스럽다, 뭐 곤욕을 치르다, 아시죠? 곤혹하고 곤욕이 있어요. 어, 이 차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곤혹의 혹은 당혹하다 할 때, 당황하다, 당혹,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곤욕의 욕은 약간 모욕적이다, 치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굉장히 비슷한 뜻인데 곤혹은 뭔가 내가 진짜 뒤통수 맞아가지고 당혹스러운 거, 당황스러운 걸 표-, 강조할 때는 곤혹을 쓰고요. 곤욕은 진짜 내가 좀 수치스럽고 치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했다, 약간 감정이 들어가 있으면 곤욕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곤혹, 곤욕 굉장히 비슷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조금 뜻이 다른 두 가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글은 레이거노믹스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조금 이렇게 너무 좀 이렇게 줄여, 줄인 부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엔 조금 더 풀었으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어쨌건 저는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을 해드렸고 혹시 좀 다르게 보시는 분이 있으면 다시 얘기해 주시고 제 나름 해석은 어쨌건 이렇습니다. 어쨌건 레이거노믹스가 감세 정책이 제목이 나와있죠. 마법이 아니다. 마법 절대 아니다. 어, 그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글은 두 가지예요. 감세 정책이 마법이 아니다 는 거. 그러니까 지금 정부의 감세 정책을 이제 비판을 했다는 거고, 중간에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레이거노믹스의 감세 정책이 성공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여러 다른 여건 때문에 반짝 경기가 살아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레이거노믹스 감세 정책 효과가 아니라는 얘기라는 거죠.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경향신문 청안백안 제목 청안, 저번에 청안백안 이걸 한번 봤던 것 같아요. 청안 푸른 눈하고 백안 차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청안은요 푸를 청, 푸른 눈, 파란 눈이에요. 백안은 우리 눈, 눈자위 중에서 하얀 부분 있죠. 이게 하얀 부분만 보이면 뭐 흘겨보는 거잖아요. 째려보는 거. 청안은 좋은 마음으로 좋게 보는 눈이에요. 맑은 눈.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는 눈을 갖다 청안이라고 하고, 백안은 우리가 백안시하다라는 표현 있잖아요. 백안시하다. 눈깔 흰자 이렇게 흘겨보다. 백안시, 상대방을 안 좋게 보는 눈. 이게 전에 말씀드렸던 것도 같은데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요. 무학대사하고 이성계 얘기에서 나와요. 무학대사, 이성계 둘이 친했어요. 이성계, 태조 이성계. 이성계하고 무학대사하고 술을 먹다가 이성계가 어, 이제 농담을 합니다. 아, 이제 지금부터 야자타임 하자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성계가 무학대사한테 그런 거예요. 아, 돼지같이 생겼다고 그런 거예요. 기분 나쁜, 뭐, 그러니까 야자타임 한 거죠. 술 먹고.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받아쳐야 되잖아요. 혹시 나를 돼지라고 그래? 그럼 넌 개같이 생겼다라고 할 것 같은데 무학대사는 이성계한테 아, 부처님같이 생겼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성계가 좀 당황했겠죠? 아니 지금 야자타임 시간에 너 왜 그래? 그랬더니 그때 무학대사가 명언을 하죠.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이고 부처 눈엔 부처만 보인다. 여기서 이제 청안백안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쨌건 그 뜻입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에 대한 언론 보도 이거 뭐 유명한 사건이니까 잘 아실 거고 이거 관련된 기사도 읽어보셨을 테니까요. 자, 두 가지를, 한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글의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은 충돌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모든 권리는요 충돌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은 아, 제가 이것 때문에 요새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요. 층간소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디나 문제가 되죠. 아파트 개떡같이 지어가지고. 층간소음 두 가지 권리예요. 나는 좀 조용히 자고 싶어. 난 좀 조용히 쉬고 싶어. 근데 위층 입장도 좀 이해는 해야 돼요. 위층이 무슨 맨날 까치발 들고 조용조용 다녀야 됩니까? 그, 그 집 애들도 좀 뛰어야지. 이게 결국은 충돌하는 부분이거든요. 뭐 대표적인 게 흡연권, 혐연권 있잖아요. 담배 필 권리, 담배를 싫어할 권리. 여기서 이제 권리 충돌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헌법 십칠 조에 나오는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그리고 알 권리가 충돌하는 거예요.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누구든지 자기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연예인이건 뭐 누가 됐건 간에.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공인이라는 이유로 다 까발려져요. 왜? 국민의 알 권리라는 차원에서. 일단은 그 두 개의 권리 충돌 얘기로 시작을 하면서 이 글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 연예인은 공인이 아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보기에 따라서 이 글에 대한 반론이 있을 수 있어요. 연예인이 일, 일단 뭐 자라난 학생들이나 어린아이들한테 미치는 영향도 있을 것이고 뒤에 나오지만 이익이 있는 곳에 책임이 있다는 법적 원칙을 충실해야 하자면 이 사람들 법적 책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이 글을 쓰신 분의 생각은, 이분의 생각은 연예인은 공직자도 아니고 공인도 아니다. 어, 그렇게까지 엄격한 뭘 갖다가 책임을 씌우고 이 사람들의 사생활 갖다가 까발릴 권리가 언론에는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고 이선균 배우에 대한 얘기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말인데, 사실 고 이선균은 마약 혐의로 수사를 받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 차 검사, 삼 차 검사까지 했는데 마약이 안 나왔어요. 자, 이거 좀 경찰이 많이 비난을 받는 게 뭐냐면 너무 빨리 깠어요. 너무 빨리 깠고 피의사실 공표죄 위반이 어떻게 보면은 너무 빨리 깠고 언론에 미리 언론 플레이를 해버린 거야.
빨리 뭐라도 하나 잡으려고 이제 조급증이 또 언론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그리고 자극적인 보도로 간 거예요. 나중에 이선균 이 배우가 자살한 동기 중에 하나 그건 것 같아요. 그건 이제 뭐 유흥업소 마담하고 불륜 관계가 들통이 난 거죠. 불륜 관계 들통나고 뭐 가정 있는 배우인데 굉장히 건실한 이미지의 배우인데 쉽게 해서 불륜이에요, 불륜. 불륜 사실이 터뜨려지고 그 통화 내용 다 나오고 뭐 카톡 내용 나오고 이러니까 결국 수치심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 자, 중요한 건 마약 범죄잖아요. 마약 범죄. 마약 범죄하고는 상관, 직접적인 상관 없어요, 사실. 불륜을 저질렀거나 딴짓거리를 했거나. 근데 그 부분을 갖다 언론이 갖다 특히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가 대대적으로 노출을 까서 보도를 하고 이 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알 권리하고 사생활의 비밀의 자유가 이제 충돌한다는 부분, 좀 길게 썼는데요. 뭐 대법원 판결은 뭐 이러 이렇다, 뭐, 뭐 뻔한 얘기예요. 읽어보면 이제 중요한 건 그 다음 단락이죠. 자, 연예인을 과연 공적 인물로 볼 것인가? 자, 공직자, 공직자라면 왜 공직자 같은 경우 솔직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바람 피면 안 되고 유흥업소 함부로 가면 안 돼요. 왜냐? 공직자들은 어떤 공적인 권한을 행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간단히 얘기하자면 세금으로 밥을 먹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자질 못지않게 도덕성이나 청렴성에 대한 기준도 엄격하지만 연예인은 그렇지는 않다 이거죠. 세금으로 밥 먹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연예인을 갖다가 공직자는 아닌데 또 공직자에 준하는 공인으로 볼 것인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공적 인물, 연예인 사생활 공개는 공직자에 비하면 그보단 더 좁게 봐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 단락에서 대법원, 이것도 좀 너무 좀 장황하게 썼는데, 자, 대법원 판결을 보더라도 연예인은 직접 공적 인물로 적시한 예가 없다고 이 사람은 얘기를 했습니다. 뭐 법조인, 종교인 다 나오지만은 하급심 판례, 이거 사족인데 하급심 판례에서 연예인이 공인이라고 본 게 있나 봐요. 근데 대법원 판례에서는 연예인을 갖다가 공적 인물로 적시한 예가 아직은 없다. 그 다음 단락에서 이제 얘기 나오죠. 이제 자, 그렇다면 연예인의 경우에 왜 이러느냐 하면서 이제 뭐 연예 이미지를 먹고 산다는 거죠. 또 그 이미지 때문에 광고 찍고 씨에프 찍고 부를 많이 누리는데 결국은 이익 있는 곳에 책임이 있다는 법리에 유사한 점이 있다. 근데 뒤에 그러나라고 나오죠. 그러나 이분은 그렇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까지는 볼 건 아니다. 페르소나, 여기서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페르소나는 고대 그리스 가면극에서 쓰는 가면 유래라고 합니다. 가면. 그러니까 뭐냐면은 페르소나라는 건 배우가 입고 있는 그 배우의 이미지라는 거죠. 가면 같은 이미지. 예. 그 이미지나 페르소나나 같은 말이죠, 결국. 그래서 그러나 뒤에 나오는 게 이 글을 쓰신 분께서는 자, 의문이 있다. 연예인의 사회적 영향이 당연히 사회적 책임까지 수반하고 뭐 그 정도인가? 그건 아니라고 보시는 거예요. 공인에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은 그 정도는 아니다. 그렇죠? 연예인은 공인이 아니다. 한마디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이제 언론을 비판하는 거예요. 자, 뭐 그 다음 단락도 이제 같은 얘기로 이어지죠. 자, 그래요. 뭐 저기 뭐 가정에 있는 남자가 유흥업소 마담하고 연애를 해서 유흥업소를 갖다 그렇게 출입해서 솔직히 잘한 짓은 아니죠, 절대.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짓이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그 연예인의 진짜 그야말로 사생활이고 그 연예인이 개인적인 내밀한 부분이 이걸 갖다가 전 국민이 알 필요가 있겠냐. 그것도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에서 이걸 갖다 보도할 정도 깜이냐.
뭐 추측이긴 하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이분께서 이선균 배우가 목숨을 끊었다는 얘기가 중론입니다. 사실은. 그렇죠? 마약도 마약이지만 마약은 근데 아무도 몰라요. 결국 근데 삼, 이 차인가 삼 차 조사할 때까지 마약이 검출이 안 됐대요. 또. 근데 자기 바람핀 거 그냥 전 국민이 다 알게 됐으니까 얼마나 수치스럽겠어요. 그죠? 그 다음 딸락 나오죠. 인간 누구나 약점과 하고가 있다. 누가, 누구나 다 완벽하게 도덕적일 수는 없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는 언론, 언론 공, 권력의 횡포였다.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생각이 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글입니다. 어, 연예인, 아니야. 연예인들은 대중의 이미지를 먹고 살기 때문에 공인에 준해서 봐야 돼. 연예인은 깨끗해야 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다 가치관이 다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한겨레 이번 총선도 망할 수는 없다. 이 글을 제가 고른 이유는요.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 저출생, 저출생에 관한 글을 많이 다뤄봤는데 어, 그런 논조의 글을 많이 봤을 거예요. 뭐 돈을 많이 퍼주는 게 효과가 있네 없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최근에 보-, 이런 글 몇 번 봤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사회 구조의 문제다. 이 사회 자체가 정말 구조적으로 그냥 계급이 고착화돼 있고 개천에서 절대 용이 안 나는 사회가 돼 있고 이 세상이 갈수록 살기 힘든 세상이 돼가니까 애를 안 낳게 된다. 이제 여기다 포인트를 뒀다는 점에서 일단 그게 한 가지 주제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직접 드러나지는 않았는데 중간 단락에서 나오는 건데요. 자, 돈을 그렇게 퍼 부었는데 합계 출산율이 지금 영 점 칠 명 이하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론이 막 비판을 해요. 이백조, 삼백조 쓰고 그거밖에 못했니? 그런데 중간에서 얘기가 제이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그게 전혀 무용한 건 아니었다. 그나마 출산휴가 해주고 육아휴직 제도 만들어주고 보육지원 늘리고 하니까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애들이 보육시설 이용 수-, 비율이 이렇게 제일 월등히 높다. 이것만은 효과가 있다고 봐야 된다. 그리고 참 뼈 때리는 말 했어요. 여성의 독박 육아는 정당화될 수 없고 모든 아동은 양질의 돌봄을 받을 권리가, 이거는 저출생하고 상관없이 이 부분에는 사회적 자본이 투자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당장 그러니까 이 보육 쪽에다 돈 쓰고 여성의 육아휴직이나 출산휴가 만들어준 게 당장 출산율을 높이, 출생률을 높이지는 않았지만 이런 제도는 그 나름의 의미가 있었다는 거예요. 꼭 필요한 돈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숨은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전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글은 다 읽어보셨을 테니까요. 자, 첫 단락에서 한 가지만 좀 주목을 하겠습니다. 여기 핵심이 있어요. 자, 이 글은 다 깠어요. 한동훈도 이재명도 다 욕했습니다. 지금 한동훈, 이재명 두 사람의 총선 앞두고 앞다퉈가지고 지금 막 별 거 다 내놓고 있죠. 뭐 애 태어나면 그냥 뭐 출생기본소득 준다는 얘기부터 해가지고 별 얘기 다 내놓고 있어요. 돈은 생각도 안 하고. 자, 여기 보시죠. 만약 한 위원장과 이 대표가 돈 없고 백 없는 청년. 자, 유심히 보세요. 돈 없고 백 없는 인데 돈에는 따옴표 안 쳤죠. 백에는 따옴표 쳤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백의 문제라는 거예요. 저출생이 지금 뒤에 마지막에 나오죠. 자, 돈 풀어서 아니 그래 좋아. 애 낳으면 갖다 일억 준다. 애 낳으면 뭐 몇천만 원 준다. 근데 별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단순히 당장 애 분유값을 마련을 하고 애 학원비 마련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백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 백이라는 건 뭐냐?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불평등이 고착화 문제, 사회적 계급이 고착화되는 문제, 비정규직 문제. 이게 문제라는 점에서 여기다 따옴표를 친 거예요. 이런 걸 주목해 보셔야 돼요. 왜 돈 없고 백 없는데 왜 돈에다가 따옴표 안 주고 백만 쳤을까? 물론 이것도 있어요. 돈은 국어사전에 등재된 말이지만 백은 솔직히 약간 아직까지 비속어로 인지가 되니까 그래서 따옴표를 쳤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따옴표 친 이유가 백을 강조한 거예요. 솔직히 백이 문제다 지금. 백그라운드가 문제다. 백그라운드가 없는 개천에서 용이 안 나는 세상이 되니까 애를 안 낳는 거야. 그러니까 백그라운드의 문제를 갖다 구조적으로 바로 잡아라. 이 얘기를 마지막에 하고 싶기 때문에 백에다가 따옴표를 따로 쳤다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다 이제 뭐 읽어보셨을 테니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 눈부셨다. 이거 비꼬는 표현 아니에요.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출산율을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양육수당 주기 시작하고 저기 어 뭐 보육 무상보육 시작을 했죠. 그리고 출산휴가 유직, 육아휴직 확대했죠. 자, 이것 이런 출산휴가, 육아휴직, 양, 양육수당 이런 정책들, 돈 푼 정책이 전혀 무의미한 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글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게 이거 같아요. 거기서 보면 이제 정부가 예산을 엉뚱한 곳에 쓴 것일까? 그럴 수 있다. 그러나, 그러나 적어도 그 돈의 일부는 보육에 썼고 육아휴직 확대했고 남성 육아 참여 확대했고 휴가, 남성 육아휴직 제도가 생기면서 이런 점에서 자, 이런 일들은 저출산하고 상관없이 우리 사회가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었다. 진짜 저는 이걸 정말 공감이 갔습니다. 여성의 독박 육아는 정당화될 수 없고 모든 아동은 양질의 돌봄을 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다 헛돈 쓴 건 아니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책들이 꼭 저출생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됐, 안 되었을지언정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일부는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단락, 수백조를 쓰고도 출생률이 점점 더 낮아졌다는 역설적인 현실이 우리에게 준 함의, 함의, 함의가 이게 포함하다 함자예요. 그래서 머금고 있는 뜻, 포함하고 있는 뜻이란 단어입니다. 함의. 좀 종종 쓰는 표현이에요. 함의. 그래서 여기서 살짝 주제가 먼저 드러납니다. 이건 한겨레 다워요, 약간. 예. 문재인 정부 얘기가 나오죠. 문재인 정부 때 이랬다는 거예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대통령 직속기구로 다시 설치하면서 출산 장려에서 삶의 질 개선으로 방향을 전환했다. 이 얘기가 이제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돈 더 줄게, 애 낳으세요, 여건 만들어줄게, 애 더 낳으세요가 아니라 삶의 구조 자체를 바꿔야 된다. 삶의 질을 바꿔야 된다. 개천에서 용날 수 있는 사회 만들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단락에 나왔잖아요. 지역 차별, 성, 학력, 학벌, 지역 차별 만연, 비정규직 얘기. 자, 역시 또 따옴표 들어가죠. 아까 백하고 똑같은 거예요. 백. 백 없는 청년, 백에 들어간 따옴표하고 똑같은 거 뭐죠? 세습 능력주의.
능력주의는 좋아요. 능력주의는 자기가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옛날에는 찢어지게 가난한 시골집에서 서울대 수석이 나오고 그랬죠. 학력고사 수석이 나오고. 근데 지금은 택도 없는 얘기죠. 세습 능력주의, 결국 백이라는 거. 아까 백의 따옴표하고 똑같은 맥락입니다. 여기도 따옴표가 들어간 게. 그래서 그 다음 단락에 이제 풀었었죠. 아, 정말 이게 정말 아픈 표현이에요. 두 번째 문장에. 기득권층을 위해서 노예 만들 줄 있냐면서 출산을 거부. 아이고, 저, 저 진짜 소름 끼쳤습니다. 이 표현이. 전 솔직히 이 표현은 처음 봤어요. 내가, 내가 이 꼴인데 내가 애를 낳아봤자 기득권층의 노예밖에 더 되겠냐. 이게 정말 섬뜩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애를 안 낳는다는 거예요. 당장 분유값이 없어서 애를 안 낳는 게 아니라 이 사회가 갈수록 개떡같이 돼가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잠깐 이제 격가지로 여가부 폐지. 이것도 좀 뼈 때리는 말입니다. 국민의힘은 여가부 폐지하고 인구분리 신설하고 했다고 공약했다. 여성가족부를 출산 장려부로 생각했다는 건가? 할 말이 없다. 이것도 정말 그렇죠. 국민의힘의 인식이 약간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여성가족부가 단순히 출산 장려하는 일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족 친화적인 문화를 만들고 일과 저녁이 있는 삶을 같이 어, 워라밸을 있는 삶을 만들고 여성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단순히 이걸 갖다 인구부로 바꾸겠다는 건 이런 인식이냐? 아이고, 너는 참 답이 안 나오는구나. 그 다음 단락. 새 제도를 만들고 돈을 더 쓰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구조적인 위기, 구조적인 대안, 백의 문제, 불평등, 차별, 부에서 이 근본적인 백의 문제를 갖다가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그 다음 단락 역시 구조적 대안. 어, 제목이 약간 좀 뭐 생뚱맞죠. 이번 총선도 망할 수는 없다. 그쵸? 어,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정책을 내놔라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제목이 뭐 이렇게 잘 지은 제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목을 보고 딱 이렇게 나오진 않죠, 솔직히. 어쨌건 이 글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저출생의 문제를 갖다가 어, 그런 백의 문제, 구조의 문제로 딱 직격탄을 날렸다는 거하고 저 개인적으로 좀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어요. 당장 분유값 없어가지고 애 안 낳는 게 아니에요. 이 어떻게 보면 세상에 대해서 절망을 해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나온 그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이렇게 뭐 제도적인 개선을 하고 돈 쏟아 부은 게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었고, 이건 출생률하고 상관없이, 아, 맞아요. 여성의 독박 육아는 정당화될 수 없고, 이제 반성 많이 합니다. 네. 자, 그 다음 글은 간단히 보겠습니다. 이 글은 그냥 좀 이렇게 한번 뭐랄까 짧은 글인데 한번 좀 생각해 보지, 여, 볼 여지가 있어서, 루틴이라는 말 많이 써요. 루틴이 어떤 반복인데, 이게 루틴이 어원을 찾아보니까 루트, 그러니까 밟아서 다져놓은 길이란 뜻이에요. 그냥 계속 그 길을 갔다가 매일매일 돌아다니면은 밟아서 다져지죠. 그 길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반복된 일상. 그럼으로 인해서 좀 더 자기가 시간을 더 많이 쓰고 자신의 에너지를 갖다 긍정적인 쪽에 쓴다. 이거는 그 유명한 일화로 소개를 할게요. 제가 이 돌아가신 분인데 애플의 스티브, 애플 창업주 스티브 잡스, 그 다음에 페이스북 창업자, 메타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 두 사람 공통점 아세요? 마크 저커버그하고 스티브 잡스의 공통점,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요. 실제 스티브 잡스 그 서랍장을 열면요, 그 스티브 잡스 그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목폴, 마크 저커버그도 그렇고 그 간단한 그 티하고 청바지 딱만 똑같은 게 걸려있대요, 진짜.
아, 빨아서 옷은 빨아 입고 바꿔는 입어야 되는데 디자인이 똑같은 옷. 마크 저커버그도 이름이 어렵죠. 마크 저커버그도 이런 식의 똑같아요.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요. 맨날 똑같은 그 무슨 폴라티 비슷한 거 입고 청바지 딱 그것만. 이유는 뭐냐? 간단해. 아침에 옷 고르느라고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 에너지를 딴 데 쓰겠다. 더 유용한 데 쓰겠다. 그래서 실제로 뭐 이거 따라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요. 그런 분도 있고 그래요. 어, 실제로. 저는 좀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옷에 신경 안 쓰는 편이에요, 저는. <laughs> 예, 뭐 아시겠지만 저 진짜 뭐 누가 대놓고 얘기하더라고요. 옷 진짜 못 입는 worst dresser라고. 근데 저는 진짜 옷에 신경 쓰기 싫어가지고 <laughs> 저 이거 좀 따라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감히 뭐, 뭐 이렇게 강독을 할 건 아닌 거 읽어보셨을 테니까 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얘기해 봤고, 좀 좋은 표현만 좀 한번 보고 갈게요. 진짜 좀 멋있는 표현이 있었어요. 첫 번째 단락에 보면은 맨 마지막 문장 있죠. 아, 그 앞에 가능성이란 삶 속에서 거의 무한하게 존재하죠. 그리고 각각의 개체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이러한 가능성을 수행하는 과정과 그 공간을 우리는 세계라고 부른다. 이 글 쓰신 분이 시인이에요. 참 시인답게 멋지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가능성을 수행해가는 과정과 그 공간, 이게 바로 하나의 세계다. 그쵸? 좀, 예. 그 다음 두 번째 단락에서는 정말 공감이 가요. 와, 모래놀이 하는데 모래 많으면 좋겠죠. 근데 사하라 사막에서 모래놀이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못하겠죠? 자, 정말 재밌게 모래놀이를 하려면은 제약된 공간이 필요하다. 이것도 정말 공감이 가는 만한 표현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그래서 이 글은 그냥 간단하게 한번 좀 읽어보시면서 좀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골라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